안녕하세요, 푸쿠푸쿠푸입니다. 오늘은 포르자 호라이즌을 하다보면 이게 육만원짜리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쉬웠던 부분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만 이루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너무 진지하게 보진 마시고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가시지요. 첫 번째로 아쉬웠던 부분은 가이드 및 튜토리얼이 너무 빈약한 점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을 처음 시작하면 차량을 고르고 쇼케이스도 하면서 게임에 입문하게 되는데, 쇼케이스가 끝나고 난 뒤 그저 필드에 덩그러니 버려지게 됩니다. 마땅한 가이드도 없고 안내해주는 것도 없이 그저 필드에 멍하니 버려지게 되는데, 자유도가 높은 게임이라 그 이후에는 어떤 걸 해도 상관없지만 호라이즌 어드벤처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준다든지 혹은 주행하는 방법에 대한 기본적인 튜토리얼이라든지 정말 기초적인 가이드나 튜토리얼이 없어 게임을 막 시작한 뉴비들은 어찌해야 될지 모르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로 아쉬운 부분은 일 인칭 혹은 cockpit view가 조금 아쉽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시점을 바꿀 수 있는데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이 핸들이 돌아가는 각도입니다. 이 핸들이 일반적으론 한 바퀴 이상 돌아가야 하지만 아무리 최대로 돌려봤자 구십 도 이상 돌아가지 않습니다. 레이싱을 할 때는 원래 스티어링이 많이 돌아가는 편이 아니긴 하지만 드리프트같이 스티어링 휠을 많이 돌려야 하는 상황에서는 구십 도만 돌아가는 이 움직임이 너무 어색합니다. 카트라이더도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육만원짜리 게임의 모션이라고 생각하기엔 매우 아쉬운 부분입니다. 또한 카메라 높이가 고정되어 있어 기어봉이라든지 시트의 전체적인 모습이라든지 센터페시아의 전체적인 구조를 보기가 힘들고 오로지 포르자 비스타에 들어가야만 전체적으로 볼 수 있기에 많이 불편합니다. 또한 드리프트 카메라라는 옵션이 있는데 차량이 드리프트를 할 때 차량의 진행 방향에 맞게 카메라 위치를 바꿔주는 기능이지만 드리프트가 아닌 상황에서는 카메라의 방향이 조금 어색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옵션에 들어가서 직접 껐다 켰다를 반복해야 하는데 단축키 하나로 on off가 가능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아쉬운 점은 각종 오류 및 버그, 최적화 상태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을 하다 보면 아마 네트워크에 관련된 오류라든지 이유 없이 튕긴다든지 그래픽이 깨진다든지 프레임이 갑자기 떨어진다든지 등 이게 육만원짜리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각종 오류 및 버그, 최적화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몇몇 개는 고쳐진 부분도 있긴 하지만 아직도 수많은 버그 및 오류가 존재하고 고칠 능력이 없는 건지 생각이 없는 건지 방치해둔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최신 그래픽카드 드라이버와 충돌하여 각종 오류가 발생하는 부분 때문에 일부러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버전을 낮춰 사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발 게임 관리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아쉬운 점입니다. 차고 및 튜닝, 여러 컨텐츠의 개수 제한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은 차량을 보유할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차량을 최대 천 대까지 보유할 수 있는데 천 대라는 숫자가 사실 많은 편은 아닙니다. 현재 포르자 호라이즌의 차량은 육백오십사 대이며 모든 컬렉션을 달성한다면 이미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게임을 하다 보면서 획득한 중복된 차량들을 포함하면 천 대는 사실 많은 편은 아닙니다. 또한 차량을 경매장에 되팔기에도 하루에 올릴 수 있는 대수가 정해져 있으며 그렇다고 차량을 하나하나 삭제하기에는 많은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차량을 튜닝할 때마다 생기는 이 데이터들도 개수가 정해져 있어 차량 한 대 한 대 튜닝 목록을 삭제해주지 않는다면 추후 다른 차량을 튜닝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벤트 랩을 만들 때도 각 레이스별로 다섯 개밖에 만들 수 없으며 다른 이벤트 랩을 만들려면 기존에 있던 이벤트 랩을 삭제해야 합니다. 이렇게 각 컨텐츠별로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게임을 즐기다 보면 많이 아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아쉬운 점입니다. 다섯 번째로 아쉬운 점은 다양한 한국 브랜드의 차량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레이싱 게임을 하면서 자국 브랜드의 차량을 많이 운전해보고 싶지만 아쉽게도 포르자 호라이즌에는 현대의 벨로스터엔을 제외하고는 한국 브랜드의 차량은 없습니다.
벨로스터 N 또한 상점에서 구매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구매하거나 다른 방법을 이용해야 하죠. 이전 호라이즌 포에서는 현대의 벨로스터 N과 기아의 스팅어가 있었고 호라이즌 쓰리에서는 제네시스 쿠페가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호라이즌 파이브에서는 벨로스터 N밖에 존재하지 않고 추후 한국 브랜드의 차량이 추가될지도 의문입니다. 최근 페스티벌에서 중국 차량들이 새로 추가되는 걸 보면 한국인으로서 한국차는 안 나오나 하며 아쉬워하기도 합니다. 물론 새로운 차량을 추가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저 만들겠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게임 내에 추가할 수 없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은 실제 존재하는 브랜드의 차량을 만들기 때문에 각 차량별로 저작권이 존재합니다. 라이센스라고 부르는데 이 라이센스를 게임사는 각 자동차 브랜드에 요청해서 계약을 하거나 브랜드에서 먼저 요청하는 조건하에 게임 내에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로 인해 발생하는 비용 및 각 브랜드의 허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 대 한 대 만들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방법은 매우 힘들기 때문에 직접적인 브랜드의 명칭을 사용하지 않는다든지 실제 차량과 똑같진 않지만 비슷하게 만든다든지 하는 편법을 사용하기도 하죠. 하지만 포르자 호라이즌은 실제 자동차 브랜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편법은 불가능하여 한국 브랜드의 차량도 출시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아쉽습니다. 이렇게 포르자 호라이즌을 하면서 아쉬웠던 부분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주관적인 생각일 뿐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저 재미로만 봐주길 바랍니다. 본인이 느끼기에 아쉬웠던 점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서로의 생각을 말씀해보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ance, dance to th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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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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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dance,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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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